애들이 아까 보니까 많이 헷갈려 하는 게 감각동사랑 지각동사 헷갈려. 왜냐면 뜻이 비슷하거든. 감각동사가 몇 형식?
이형식.
얘가 이 형식이었고, 그치? 그 다음에 지각동사가 몇 형식?
오형식.
얘가 오 형식이야. 그럼 감각동사의 종류가 뭐가 있었어?
Feel.
눈, 코, 입 생각하면 되지. 눈, 코, 입. 그치?
Taste.
보는 거. look, look, 맛보는 거, taste, 듣는 거, 어, 냄새 맡는 거, smell, 듣는 거, 어, 사운드, 하나 더 뭐 있지?
Smell. Sound. Taste. Feel.
feel, 그치? 이렇게 돼. 얘가 몇 형식? 이 형식. 그래서 얘 뒤에는 뭐가 온다? 형용사. 그치? 근데 지각동사 똑같이 보다는 지각동사에서 뭐야? see, watch, 뭐 notice, 어, 이런 것들이야. 얘는 see와 watch는 뭐야? 지각동사고 여기서 taste 같고 smell 같고 여기서 sound는 뭐야? hear로 바뀌고 그 다음에 feel 같고 이렇게. 그래서 얘네가 올 때는 뒤에 뭐가 올 수 있어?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올 수 있는데 얘네 look은 돼, 안 돼? 안 된다고. 그렇게 오는 거고.